그 중에서 치실을 사용해야지만 장수를 누릴 수 있다는 내용이 들어갔어요. 정말 생명과 직결된다고 바로 의학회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교수님, 일반적으로 칫솔질만 잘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치실이나 치간칫솔까지 사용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많은 건가요? 그냥 칫솔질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있나요? 2021년 미국 의학계에서 큰 걸 발표를 했어요. 100세까지 장수하는 생활 속의 습관 한 5가지 혹은 10가지 이렇게 요약해서 했는데, 그 중에서 치실을 사용해야지만 장수를 누릴 수 있다는 내용이 들어갔어요. 의학계에서 장수의 비결을 얘기하는데 도대체 치실이 뭐길래? 우리는 그냥 치실 그러면 음식이 껴있는 걸 뺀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치실은 입안에 있는 여러 가지 세균들에 의해서 충치가 생기고 잇몸병이 생기는데, 아무리 칫솔질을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치아와 잇몸에 있는 그 부분은 치실 외에는 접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치실을 이용해서 치아와 치아에 있는 면들을 닦아준 사람들은 세균 관리가 되니까 그 세균들이 입을 타고 몸을 타고 심지어 심장이나 뇌나 이런 데까지 가는 여러 가지의 부작용들, 나이 들었을 땐 특히 그게 많은데, 그런 입안의 환경에서 관리하는데 정말 생명과 직결된다고 바로 의학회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치간칫솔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치간칫솔은 치아와 치아의 면은 치실이 닦아준다고 그랬죠. 그러면 치간칫솔은 치아와 치아의 면 밑에 있는 잇몸과에 있는 공간, 치아의 면과 잇몸 쪽을 닦아주는 거죠. 우리가 흔히 치아를 가만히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들이 있어요, 사이에. 그러면 이 공간에 치간칫솔이 들어갈 때 처음부터 너무 굵은 걸 쓰지 마시고요. 어떤 분들은 치간칫솔이 잘 안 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서 주로 가장 가는 것부터 시도를 합니다. 어떨 때 내가 잇몸이 좀 피가 난다든지 평상시에도 잘 안 닦인다 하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치간칫솔을 사용하셔야 되고, 만약에 모든 틈새를 닦을 수 있다면 사실 다 해주셔도 돼요. 어떻게? 우리가 집어넣죠, 가볍게. 그래서 살짝 해갖고 만약에 치간칫솔이 가볍게 들어가면요, 그때는 이렇게 닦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약간은 이렇게 이쪽 각도로도 닦아주시고 이렇게 앞에 각도로도 닦아주면 치아의 어떤 둥그런 면들을 닦아주는데 아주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치간칫솔을 사용할 때는 치아의 삼각형 면에 있는 공간의 세균, 플라그를 관리하는데 아주 좋다. 특히 잇몸이 안 좋은 분들한테는 매우 효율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치간칫솔을 사용하실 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치간칫솔이나 치실을 사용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칫솔질을 해주시는 게 훨씬 효율성에서도 좋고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한꺼번에 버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치간칫솔은 치약이 없는 상태에서 닦아주셔야 사실은 치아의 단단한 면이 요 사이에 있는 요 자리의 치아는 상당히 에나멜이 얇고 상아질이라는 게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치약의 연마제에 의한 것들을 너무 자주 닦다 보면 여기가 파이거나 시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치간칫솔은 평상시에 치약이 없는 상태에서 닦아줘도 훨씬 잘 닦일 뿐만 아니라 입안에 있는 치아, 연마제에 의한 마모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구강관리는 칫솔질만으로는 좀 부족합니다. 우리가 치실의 사용, 치간칫솔의 사용은 여러분들의 구강 건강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니까 꼭 생활 속에서 적용하시고 구강 건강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